이 한덩이 같아요, 느낌이. 와, 진짜 개쩐다. 우후. 어우, 어지러워, 씨. 어씨. 안녕하세요, 미낙입니다. <clears throat> 잘 잤네요. 하루에 12,000보를 넘게 걸으니까 확실히 잠이 오네요. 지금 방금 전에 일어났고 8시 한 40분 된 것 같은데, 오늘은 튀김이랑 어제 먹다 남은 튀김이랑 이거를 먹어볼 생각입니다. Hi there, 미낙입니다. 오늘은 이제 일단 새만금 방조제를 타서 야미도 쪽부터 시작을 하는데, 신시도, 무녀도, 선유도 이런 데 가서 한번 이렇게 쓱 돌고, 거기 코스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몽돌해변 있는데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 혹시나 몰라서 그 장자도의 여객터미널을 한번 가볼까 싶기도 해요. 어쨌든 저는 이제 퇴실 시간 다 돼가지고 출발을 해볼게요. 새만금 방조제 처음 가고 되게 가보고 싶었던 데인데 워낙에 길어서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만금 방조제 앞에 도착을 거의 했네요. 새만금 방조제 처음 타보는데 보령 해저터널 탈 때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와, 여기는 안 찍을 수가 없네요. 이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와, 이 한덩이 같아요, 느낌이. 와, 진짜 개쩐다. 몇몇 큰 해수욕장 빼놓고는 진입로들이 다 이래가지고 운전에 미숙한 분들은 좀 많이 고생할 것 같습니다. 저도 베테랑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말이죠. 큰 해수욕장 몇 개 빼놓고 만리포나 꽃지 이런 데 빼놓고는 대부분 다 약간 이런 느낌? 여기는 물론 군산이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 몽돌 해수욕장이 두 개가 있는데 전 안쪽에 있는 몽돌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전거나 도보로 오기에는 매우 빡시고 차도 만만치가 않아요. 이게 지금 아스팔트 도로가 아니어가지고. 와, 이 시골 조그만 마을 풍경하며 저 섬들 하며, 제가 어지간해서는 막 경치 보고 감탄하는 편은 아닌데 여기 엄청 좋네요. 저 한가롭게 들어오는 배도 있고, 물론 저분이야 일하시는 거라 힘드시고 빡시겠지만 멋있네요. 가면 대봉전망대라고 하는데 한 몇십 고지 정도 될래나? 갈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 어제 많이 걸었기 때문에.
경사가 제가 이렇게 똑바로 보면 이 정도예요. 올려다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이 정도 느낌? 45도는 좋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올라가 볼게요. 하여튼 강 크신 분도 많아요. 이쪽에 길이 나져 있어요. 우후. 어우, 어지러워. 씨. 어씨. 얼만큼 온지 모르겠는데, 아, 이 높이가 문제가 이제 그게 아니라 내려갈 때가 문제네요. 전부 지금 코스마다 암반이 이렇게 부서져 가지고 각진 자갈들이 쭉 깔려 있는데, 도로로 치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제대로 안 붙은 아스팔트? 기본입니다, 기본. 이렇게 돌 굴러 떨어지고 있고, 그러면 끝나는 거죠. 저기 제 차 보이네요, 벌써. 딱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라 생각해갖고 왔는데 생각보다 좀 심각하네요. 멋은 있습니다. 저기 멀리 있는 저 아까침에 찍었던 쌍바위 멋있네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는 양식장 같은 게 잔뜩 있고요. 아마 김이나 그러겠죠. 이쪽으로는 망망대해, 전망대 같은 데가 따로 없어가지고 그냥 일반 산에서 코스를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라, 제가 이쪽에서 왔는데 길이 다 있어요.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하여튼 대단합니다. 여기가 군산시 구불길이라고 하네요. 정식 코스예요. 요거 노란, 이걸 뭐라 그러죠? 하여튼 리본 따라서 쭉 가시면 되고, 저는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살아서 내려왔네요. 생각처럼 막 쭉 미끄러진 적은 없고 찔끔찔끔 한 두 번, 세 번? 하여튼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해수욕장 여기 섬 끝에까지 오는데 몽돌 해수욕장에는 물론 음료수를 사 먹거나 뭐 카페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뭐 음식을 사 먹으면 뭐 주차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사유지기 때문에 뭐 공중 화장실이라던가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진짜 급하신 분들은 뭐 돈을 주고 뭐 커피를 사 먹고 쓰신다거나 커피숍에 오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몽돌 해수욕장 왔으니까 제2의 몽돌을 가거나 선유해수욕장 쪽을 가거나 아니면 저쪽에 저 방파제 있는 쪽이나 그런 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선유해수욕장은 먹거리 있는 데 쪽으로만 주차하게 돼 있고 해수욕장 바로 근처는 주차를 하기가 좀 힘들게 돼 있어가지고 장자도 쪽으로 바로 넘어왔는데, 장자도도 그냥 처음에만 생각했지 오려고 했던 건 아닌데 여기 가다 보니까 장자도 바로 표지판이 나오길래 일단 넘어왔습니다. 이쪽에 와서 그 선착장 있는 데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아예 내비도 찍고 온 것도 아니고 해서 쭉 오다 보니까 여기 엄청나게 좀 붐비네요. 이 끝에까지 오면은 별로 없는데 저 중간에 그 장자도 들어오는 쪽에서는 와, 장난 아니에요. 여기 옥돌 해수욕장이라는 데가 있어가지고 왔는데 옥돌 해수욕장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 섬들이 너무 멋있어요. 요 데크를 따라서 가면 옥돌 해수욕장이 나온다고 하는데 저기까지 가야 되나 봐요. 와, 이쪽 근처가 섬이 멋있네요. 그런 돌섬이라고 해야 되나? 바위섬? 와, 저기 해변 보이시나요? 저기 무인도인가? 저런 데서 한 이틀만 있었으면 좋겠다. 이 섬이랑 저 뒤에는 뭐 사람 사는 데고 여기 앞에 있는 섬 멋있네요. 저기는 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기는 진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내려가게 돼 있지? 희한하네. 내려가서 뭐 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 오늘 저녁부터 한 9시 정도부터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살살 내리고 있네요. 지금 12시 한 1시 정도 됐는데, 그리고 배가 아까부터 팍 아픈 것도 아니고 슬슬 아파서 지금 짜증이 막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는 약간 그런 느낌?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요 앞에 섬 하나, 저기 해변 있는 섬 하나. 와, 진짜 죽인다 저기. 느낌으로는 헤엄쳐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못 가죠. 일단은 어제 그 휴양림에 갔다가 안면도 자연휴양림 갔다가 마이크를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최대한 크게 말하고는 있는데 잘 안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워낙에 목소리가 발성이랑 그런 게 안 좋아서 웅얼웅얼 거린다는 소리도 들었고요. 저기가 정말 탐난다. 저기 긴 양식장도 보이고 아, 멋있다. 선유도 좋네요. 옥돌 해수욕장 치시면 나오는데 군산 쪽에 옥돌 해수욕장, 여기는 강추드립니다. 아, 진짜 강추. 이쪽은 그냥 아예 그냥 망망대해고, 옥돌 해수욕장, 옥돌해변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데크 산책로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앞에 해변이 거의 <laughs> 뭐 경사가 장난 아니긴 한데, 이렇게 완전 만처럼 돼 있어서 파도는 되게 잔잔한 편인 것 같아요. 저는 해변까지는 안 가고 여기서 백하겠습니다. 광각이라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변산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비가 계속 온다고 하네요. 밖을 보여드릴게요. 채석강, 노을, 아름다운 변산해수욕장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사람이 조금 있긴 있는데 비가 오는 상황이라. 아우 다리야. 와씨. 저쪽에 전망대하고 뭐 데크 같은 게 있고, 이쪽에는 뭘 만들어 놨는데 비 와가지고 무너졌어요. 아, 저기 그네도 있네. 변산해수욕장 찍먹 끝. 이제 슬슬 배가 고파서 여기서 밥을 먹고 가려고 했더니 한 곳은, 제일 유명한 곳은 문을 닫았고요. 오늘 쉬는 날이고, 한 곳은 모든 메뉴 2인 이상 주문 가능. 에휴, 혼자 다닐 때는 기사식당이나 뭐 한식 뷔페 이런 데가 최고인데 여기 한 군데 있어가지고 아직 영업 중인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제주차장 옆에 있는 한식 뷔페 영업 중이네요.
한식 뷔페 잘 먹고 왔습니다. 제육 같은 경우는 마감해갖고 점심시간을 마감해가지고 원래 있는데 못 주셨다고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계란 후라이 하나 해주셨어요. 열 몇 가지 반찬에 나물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어디 가서 요즘에 먹으면은 12,000원 정도 하고 단일 메뉴에 반찬 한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저는 한식 뷔페나 기사식당을 좀 많이 좋아합니다. 가면 항상 좀 찾아보는 편이고, 어쨌든 저는 또 이동을 해봐야 되겠네요. 소나무에 걸린 노을 펜션에 왔습니다. 빠밤. 나무나무한, 좋다. 건물 자체는 좀 오래된 건물인데 잘 돼 있네요. 깔끔깔끔. 나무나무한 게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 어메니티도 이렇게 돼 있고, 기본적으로 조리할 수 있는 것들 있고요. 조금 쉬다가 밖에 나갔다 왔습니다. 오늘의 도시락, 오늘은 거의 그냥 한식 위주네요. 그냥 라면 한 개 더 사왔고 특별한 게 없네요. 일단 오늘은 상태가 <laughs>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가볍게 등산을 하고 왔더니 상태가 좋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잘 먹겠습니다.